올해보다 일조 원 이상 늘려 편성한 십삼조 원 규모의 내년도 지역균형발전 예산이 통계적 착시에 불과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. 겉으로는 크게 늘어난 것처럼 보이지만 올해 다른 회계와 기금 사업을 내년으로 단순 이관했다는 주장입니다. 나라살림연구소에 따르면 정부가 편성한 이천이십사 년 지역균형발전 특별회계는 총 십삼조 사백칠십이억 원입니다. 올해 균특회계 본예산인 십일조 칠천사백삼십삼억 원보다 십일 점 일 퍼센트 늘었습니다. 그러나 이 중 단순 이관 항목을 걷어내면 오히려 사 점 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. 더욱이 균형 발전을 저해할 우려가 있는 사업이 균특회계로 넘어왔다고도 꼬집었습니다. 매월 마지막 주 수요일을 문화의 날로 지정하고 영화와 공연 전시 등에 대해 무료 관람 및 할인을 제공하는 국민문화활동지원 사업이 대표적입니다. 정부는 해당 예산을 균특회계로 넘기며 지금까지 지원해오던 지자체 보조금 십팔억 원을 전액 삭감했습니다. 이는 재정력이 취약한 지자체 주민들이 고르게 누려야 할 문화권의 위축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이 연구소 측의 설명입니다. 보건복지부 소관사업인 어린이집 확충 및 어린이집 기능보강 사업의 경우도 올해보다 칠십이억 원 늘어난 칠십칠억 원이 균특회계로 이관됐지만 지역 균형 발전의 취지에 부합하지 않다고 봤습니다. 전국 보편적으로 제공해야 하는 보육 서비스를 이관함에 따라 지역 간 격차가 더욱 심해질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. 뉴스토마토 이민우입니다.